아름다운 만남, 행복한 동행. 정석근 헬스라이프에서 칭찬 릴레이를 시작합니다. 칭찬 릴레이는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겁니다. 칭찬 릴레이 1호로서는 신준서 학생입니다. 신준서 학생은 자폐 2급 장애인이지만 저와 인연이 되어서 상당한 달리기에 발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시작은 미약했지만 그 끝은 창대하리라 장담합니다. 자, 신준서 학생과 함께한 인연 소중하게 하나하나 잘 풀어가겠습니다. 자, 계속 신준서 선수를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단으로 마라토너 정석근입니다. 앞으로 정석근 헬스라이프에서 칭찬합시다 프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저와 있는데 인연이 된 분들 중에서 운동을 하면서 일어나는 과정, 성장 과정 등을 칭찬합시다. 좋은 부분을 칭찬하기 위해서 만든 프로입니다. 자, 우리 첫 번째로 우리 신준서 학생을 제가 모시고 칭찬합시다의 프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님, 옆에 계신 분은 우리 준서 아버님이 되시고, 준서가 저 만난 지 지금 7개월 됐는데 준서와의 데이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님, 간단하게 7개월 동안의 소감과 성장 과정 부분을 좀 말씀해 주십시오.
네.
조금 크게.
네. 우선은 뭐 기록으로 말씀을 드리면은요. 준서가 7개월 전에는 10km를 39분대를 뛰었어요. 그리고 뭐 45분 뛰어도 어렵다고 그러고, 50분 뛰어도 어렵다고 그러고, 39분 뛰어도 어렵다고 그러고, 자기 페이스가 없었는데 지금은 35분대, 36분대는 뭐 꾸준히 잘 나오고요. 뭐 감독님하고 뛰고 선수들하고 같이 뛰면 35분대가 나오고요. 더욱 이 놀라운 변화는 준서가 100m를 16초대에 뛰었습니다. 아예 중거리나 뭐 그거는 뭐 포기를 하고 준서가 나중에 성장했을 때 장거리 쪽에서 좀 재능을 나타내지 않을까만 생각을 했었는데요. 지금은 230m를 27초에 뜁니다. 230m를. 그리고 그 날국이는 11초 후반대, 12초 초반대 뛰는 그 형들하고 같이 뛰는데도 잘 밀리질 않고 불과 7개월 만에 그 마법 같은 기적 같은 일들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러면 100m 기준으로 했을 때 예전보다 한 4초 정도가 단축된 거네요. 그죠?
예. 저는 뭐 기적이라고밖에 생각이 들질 않습니다. 네. 논리적으로는 어떻게 뭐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동안의 그 새벽 훈련, 또 오후 훈련을 거의 빠지질 않고 이렇게 쭉 감독님 훈련을 프로그램을 받아왔는데 특히 한여름에 다들 포기하고 있을 때 계단 훈련, 언덕 훈련을 지독히 받았는데 그러면서 아주 급성장을 한 것 같아요. 그것이 쌓이고 쌓여가지고 준서의 잠재력이 자꾸 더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준서의 변화를 보면서 제가 칭찬해드리고 싶은 부분이 그런 분이 있는데요. 누구냐면 뭐 감독님은 빼겠습니다.
<laughs>
<laughs> 근데 준서가 여기 정석근 헬스라이프를 나오고 싶어 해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저한테는.
맞죠.
준서는 자폐 2급입니다. 이렇게 판단이나 그런 것이 높지 않고 지능지수도 한 뭐 50 뭐 내외밖에 안 되는데 5살 반 정도의 판단력을 가지고 있지만은 문제는 이 어려운 훈련을 지루한 훈련을 받아가면서 준서가 재밌어야 되는데 칭찬을 받아야 되는데 준서는 여기 있는 같이 뛰는 팀원들한테 회원들한테 이모, 삼촌, 형, 누나들한테 계속 칭찬을 받아요. 아니 세상에 준서가 자기가 사회에 나와서 자기 혼자 힘으로 하면서 칭찬까지 받는 일은 평생 생전에 처음 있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준서가 여기로 나오려고 그래요. 제 주변 사람들이 아니 준서가 이렇게 훈련을 받으려고 하느냐 저한테 그걸 제일 먼저 물어보는 겁니다. 그런데 준서가 칭찬받으니까 준서가 잘한다고 칭찬받으니까 준서가 여기 나오고 싶어 해요 라고 저는 대답을 합니다. 모르는 사람들은 제가 억지로 시키는 줄 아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팀원들이 이렇게 칭찬해 주는 것은 결국은 감독님께서 준서를 봐주시고 또 칭찬을 해주시고 그러기 때문에 팀원들도 또 그렇게 이 분위기를 만들어 주시는 건데 저는 우리 정석근 헬스라이프 팀원들을 칭찬을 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일단은 칭찬은 고래를 춤추게 한다는 말이 있듯이 그 사람의 능력은 절대 한계를 끄면 안 됩니다.
네.
물론 스피드라는 거는 성장 과정 속에서 올라갈 수 있고 이제 성장이 멈춘 상태에서 스피드가 올라가지 않는다고 이야기하는데 저는 그거를 아니라고 감히 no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저 감독님 말씀 듣고 처음에는 긴가민가 했는데요. 7개월 전에. 근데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정말로 학교 다닐 때 학창시절 달리기 반에서 꼴찌 하던 사람인데 100m 11초를 뛰었어요.
네. 네네. 네네.
400m를 50초를 뛰고 그게 저도 사실은 성장 과정이 끝난 상태에서 이제 만들어진 과정이었잖아요.
네네. 네네.
그래서 저는 어떤 환경과 어떤 훈련을 통해서 얼마든지 사람은 달라질 수 있다. 나의 한계치를 미리 너는 요 선을 넘어갈 수 없다.
네네.
그거는 절대 정할 필요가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네네.
그래서 제가 아버님한테 그거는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하셔야 된다고.
여러 번 말씀하셨죠.
제가
저는 잘 안 믿었어요. <laughs>
저는 지금 준서가 원래 목표는 달성했어요.
예.
35분 6분까지 뛰고 얼마 전에 5km 17분 26초 날씨 아주 최악의 날씨 때 17분 26초 뛰었어요.
네네네.
준서는 지금 잘 뛰면 16분 때도 뛸 수 있어요.
아, 네. 예, 믿습니다.
지금 5km 같은 경우는.
예.
그럼 원래 지금 목표는 일단 달성했지만은 좀 더 상향되면 좋겠고, 내년에 제가 준서가 34분 목표였는데 33분까지도 제가 지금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노력하면은 세상에 안 되는 게 없어요.
네네.
준서야, 야, 준서 최고. 우리 준서, 신준서 학생 같은 경우는 칭찬 속에서 아름다운 꽃으로 지금 다시 피어나는 과정이니까 우리 준서 학생을 보면은 많이 칭찬해 주시고 많이 웃어 주시고 화이팅 해 주시면은 더 큰 제목으로 성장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아들 최고. 네.
우리가 칭찬하는 문화, 그 칭찬 속에서 더욱더 성장하며 기분까지 좋아지는 칭찬 릴레이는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겁니다. 감사합니다.